네, 안녕하세요. 유현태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주말에 있었던 울산HD 대 제주SK 경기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경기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슈가 있었는데 일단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크게. 첫 번째는 이제 신태용 감독님이 김판곤 감독님 체제를 이어서 그 경질 이후에 뭐 자진 상호해진가요? 뭐 사실상 경질이라고 보는데 그 이후에 지금 울산에 부임해서 첫 경기를 치르면서 지금 위기라고도 볼 수 있는, 부진이라고 볼 수 있는 울산을 어떻게 살려낼 것인가, 그것이 첫 번째 어떤 이슈였던 것 같고, 그 관심사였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경기 중에 나온 이슈였죠. 이제 심판 이슈인데, 제가 뭐 이슈 그런 아, 논란에 대해서 뭐 의견을 안 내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주로 하는 게 뭐 이제 전술 리뷰라든지, 아, 경기 평가에 어떤 방점을 두고 아, 그 리뷰들을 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이번 리뷰에서는 조금 신태용 감독님, 어, 체제에서 축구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첫 경기지만 아직, 아직 어떻게 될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얘기를 한번 드려볼까 싶고, 그 다음에 제주가 좀 부진했던 것 같아서 그 얘기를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심판 얘기를 마무리로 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판은, 어, 지금 좀 의견들이 많이 갈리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울산 팬들하고 울산 팬들이 아닌 분들하고, 네, 그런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저는 뭐 이쪽이 맞다 저쪽이 맞다 뭐 누가 옳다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제 생각이 어떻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울산에 이제 김판곤 감독님이 팀을 떠나게 되셨는데, 결국에는 문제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울산에 대해서 조금 인내심을 가져보시라 이런 얘기를 드렸던 이유는, 어, 일단 김판곤 감독님이 지향했던 바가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전방 압박 강도가 높고요. 그 다음에 주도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두드려 패려고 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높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이게 디테일만 갖춰지면은 지금 가려고 하는 방향이 너무 괜찮고 이게 챔피언 같은 축구입니다. 챔피언들은 원래 이렇게 축구해요. 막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지난번 몇, 한, 한 달 전인가요? 그때 리뷰하면서 아, 울산 이거 좀, 아, 이제 좀 의심스럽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시간을 충분히 줬어요. 멤버가 바뀌었고 그렇다는 걸 고려하더라도 시즌 절반이 지나가면 문제점들은 좀 줄어들고 오히려 좋은 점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해야 아, 이 팀을 좀 장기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히려 울산은, 어, 부진에 빠지게 되면서 문제점들이 더 많이 드러나고 이기다가 쫓기는 경기들이 더 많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방향성은 옳다고 하되, 옳다고 할 수 있지만 이 방향대로 가기 위한 방법이 맞느냐 라는 거를 고민할 시점이었고, 그걸 못한다 그러면 이거는 감독으로서의 사실 역량이 부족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제가 좀 비판적인 목소리를 좀 냈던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뭐, 어, 대전에 있으니까 지금 대전에 서울에 가야 되겠다 하는데, 서울에 가겠다고 하는 목표가 있, 있는 거랑 별개로 서울에 가겠다, 서울에 가겠다 해서 서울 향해 막 가는 거는 좋아요. 일단 막 해가 뭐 저쪽에 뭐 어디서 아침에 이쪽에 썼으니까 일단 북쪽으로 일단 가봐. 어, 대전에서 이제 가려고 그러면 서울로 가려면 북쪽으로 가니까 북쪽으로 일단 가자. 이렇게 해서 가는 거보다는 자, 우리가 어떤 방향을 가지고 뭐를 타고 이쪽으로 가야 조금 더 빨리 간다. 아, 그래야 서울 갈 수 있어 라고 하는 거랑은 천지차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디테일들이 있느냐, 정확히 알고 가느냐가 중요했는데 그걸 못, 못 가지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고, 신태용 감독님이 오시는 상황에서 울산 팬들이 기대하는 바도, 아, 울산이라는 선수단 구성이 이만큼 좋고 또 여, 뭐 여름에도 지금 여, 이적 시장에서 말컹도 데려오고 하면서 취약 포지션들을 채우고 있는 상황인데 정승현 선수도 돌아왔고 그런 포지션들을 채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어, 이길 확률을 높여서 어, 우승에 가까이, 가까이 갈 수 있겠느냐, 요거를 설명할 수 있어야지 신태용 감독님 선임의 이유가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좀 보고 싶었던 겁니다. 그게 첫 번째 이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는 조금 다소 의외이긴 했어요. 저도 쓰리백 또 쓸지 몰랐는데 또 쓰리백을 들고 나왔더라고요. 쓰리백을 들고 나왔고, 특히나 이제 또 하나 전반전에 특이했던 점은 윙백들 배치가 좀 이상했죠. 흔, 흔히 말하는 측면 수비수들은 왼발잡이는 왼쪽에서, 오른발잡이는 오른쪽에서 뛰는 게 조금 일반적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많이 있죠. 그래서 지금 뭐 저기 어, 울산에야 강상우라고 하는 특이한 오른발잡이 왼발 수비수가 있지만, 네, 그런 게 사실 이렇게 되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런 상황이고, 또 강상우 선수가 뭐 울산에 와서도 마찬가지인데 그냥 이쪽에 치고 들어가서 본인이 뚝 하고 그냥 바로 크로스를 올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접어놓고 이런 식으로 크로스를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이게 뭐 백 퍼센트 나쁜 건 아닙니다. 이렇게 접어놓고 이쪽에다가 크로스를 이렇게 올려, 올려붙이는 게. 근데 이게 아무래도 템포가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뭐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좀 더 극심한 어떤 반대발을 <laughs> 썼어요. 왜냐면 조현택이 왼쪽에 뛰는 게 아니라 이쪽에 나왔고, 오른발잡이인 최석현 선수가 왼쪽으로 나왔고, 물론 이제 위치마다 이렇게 바뀌는 경우들이 가끔 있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 틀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그럼 왜 썼을까가 중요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뒤를 쓰리백을 가져 나오면서 이걸 왜 썼을까? 쓰리백 굳이 꾸려가면서까지 라는 점을 고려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경기 중에, 전반전 경기 중에 제가 사실 이걸 적어놨어야 되는데 그 적어놓지 못했어요. 몇 분인지. 근데 몇몇 장면들을 보면 조금 이걸 왜 쓰려고 했는지가 좀 느껴지는 장면들이 있었어요. 어, 이게 신태용 감독님 축구에서 좀 중요한 이슈 같이 약간 뭐 어떤 전술적 요소처럼 많이 아, 언급됐던 것들이, 이게 신태용 감독님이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돌려치기라고 하는 표현이 꽤 있었어요. 돌려치기라는 표현이 이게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신태용 감독님만 할 수 있는 축구 이런 게 아니라 많이들 쓰는 건데, 그 용어를 이제 신태용 감독님이 잘 썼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잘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이게 신태용 감독 하면 약간 돌려치기가 떠오르는 느낌도 좀 있는데, 이게 저는 그런 느낌으로 느껴졌어요. 이 반대발을 쓴 이유가. 그 쓰리백하고 반대발 이용을 쓴 이유가. 그러니까 얘기를 좀 설명드리면, 이게 물론 이제 제주는 이번 경기에서 사 사 이로 나왔, 수비할 때 사 사 이로 섰잖아요. 그래서 이쪽 측면 수비수들이 조금 전진하게 되면 여유, 숨통을 트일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파이브백으로 나와서 이렇게 바-, 섰다 그러면 조금 더 이쪽이 좀 타이트하게 되는 경우들이 꽤 있었단 말이죠. 그렇지 않겠어요? 네 명이 서는 것보다는 다섯 명이 서는 게 이렇게 일렬로 늘어섰을 때 좌우가 더 길어지니까, 예, 커버 범위가 넓어지니까. 근데 요럴 때 이제 쓸 수 있는 방법인데, 이게 우리 그 김판곤 감독님 체제에서 마찬가지고 예전에 이제 뭐 삼이오라든지 이런 전술 쓰는 팀들 다 겪었던 문제 중에 하나가 전북이 안 될 때 또 그랬었는데, 이쪽에서 막 U자 빌드업을 해가지고 측면에서 돌리다가 이쪽에 딱 투입이 됐는데 여기서 압박을 당하면은 오히려 고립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겼어요. 말인즉슨 여기서 이렇게 전개가 되고 볼이 여기 딱 투입될 때 한 공이 이쯤 들어왔을 때 이 선수가 여기를 바짝 압-, 압박을 나가서 여기에 딱 붙어버리면, 이렇게 붙어버리면 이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상식, 아까 말씀드렸던 일반적이라는 거를 생각해봤을 때 이 선수는 무슨 발잡이일까요? 파란색 측면에서 오른쪽 측면에 있으니까 이 선수 오른발잡이겠죠. 그러면 이 선수가 공을 잡을 때 오른발로 잡아놓는 걸 선호하는데, 그렇다면 발이 여기 있겠죠. 제가 지금 그림 그리고 있는 부분에. 그럼 여기다 잡아놓고 여기서 딱 돌아서 가지고 이 선수랑 이렇게 일 대일로 맞닥뜨리면 되게 좋아요. 왜냐면 이쪽에다가 패스를 오른발이니까 이렇게 미-, 뭐 이런 방식으로 밀어넣을 수도 있고요. 드리블 돌파를 이렇게 직선적으로 시도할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 들어갈 수도 있는데 여기는 왼-, 이제 왼발이 좀 유리하겠죠. 예, 하여튼 요런 방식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돌아서지 못하고 뒤에서 압박당하는 상황이라고 그러면 이 선수가 오른발 잡이니까, 그러니까 이쪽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압박을 당해가지고 돌아서지 못하고 잡으려고 하는데 뭐 이쪽을 보고 있다든지, 몸, 몸 방향 이해하시죠? 여기 이제 몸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쪽이 등 쪽이고 이쪽, 이쪽을 쳐다보고 있다든지, 혹은 이 선수가 이렇게 등지고 받아서 이쪽을 보고 있다 그러면 오른발로 잡으면 공이 어디 있을까요? 뒤를 보고 잡으면 아마 이쯤에 있을 거고요. 이쪽을 보고 잡으면 공이 여기 있겠죠? 근데 이렇게 잡을 리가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 선수랑 이렇게 딱 만나게 되니까 뺏길 수 이-, 있는 위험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흘려가지고 단번에 제끼고 나오던가 드리블로 쳐가지고 들어가던가 하면 좋은데, 요게 안 된다 그러면 이 선수가 결국에는 등지고 받고 여기다 놓고 압박당하니까 뒤로 밀려내려 들어가는 방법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거를 왼발로 생각하면 어떨까요? 같은 상황에서. 그러면 공을 이쪽을 보고 있다고 하더라도 왼발에 들어가, 공이 왼발에 들어가면 이 선수랑 먼 쪽에 공 잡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아까랑 다르게 여기서 밀고 들어오면 자기 왼발 쪽에 놓고 공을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드리블을 해 들어가면 훨씬 편하지 않겠어요? 왼발 쪽에 공을 놓고. 근데 오른발 쪽에 놓고 드리블 치려고 그러면 뭐 오른발 다 프로 선수들 양발 다 쓰긴 하지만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요거는 이제 아까랑 다르게 이 선수랑 거리가 가까워져. 여기 공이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이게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반대발 윙어를 배치하는 느낌은 이 선수가 공을 받기 편하게 만들어 주려고 반대발 윙백을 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파생되는 게 아까 드리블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놓고 오면 돌려치기 하기가 좋아요. 왼발 이 선수랑 멀리 쪽, 먼 쪽에다 공 잡아놓을 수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툭 돌려놓으면 여기 있는 에릭이라든지 반대쪽이면 윤재석 선수가 일루 침투에 들어가는 거를 원터치로 돌려서서 돌려주고 눈만 맞는다 그러면 돌려치기가 훨씬 좋죠. 이렇게. 근데 이거를 똑같은 상황인데 오른발로 돌려쳐야 된다 그러면 이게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보통 이 선수가 뒤에 있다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선수를 건쳐가려고 그러면 이걸 이렇게 줘야 되거든요. 피해가려고 그러면 오른발로 줘야 되니까. 물론 왼발로 줄 수도 있지만 이게 불편하단 말이에요. 음. 그렇게 돼서 제가 보기엔 반대발 윙을 쓴 것 같고, 이 선수가 이렇게 움직여준다 그러면 또 허리에 배치된 이진현과 고승범 특징 뭐죠? 기술도 갖추고 좋은 선수들, 뭐 뛰어난 선수들이지만 슈팅력도 갖추고 있고 그런 선수들이지만 기본적으로 잘 뛰죠. 예, 활동량이 많은 선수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일루 들어와서 여기 받아놓고 여기 연결해주기도 한결 수월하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그 윙백들, 반대발 윙백들은 결국에 제가 보기에는 이 선수들이 너희가 공격력을 발휘해, 너희가 뭔가 해결해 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 선수들을 이용해서 이 하프 스페이스에서 움직일 수 있는 이 한 칸 안쪽으로 좁혀진 윙포워드들 혹은 미드필더들하고의 연계를 좀 더 부드럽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가능하다 그러면 이 선수들이 일루 빠져나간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 선수들이 일로 들어오면서 여기서 이 선수들이 들어오면 왼발잡이들은 이 슈팅 좋아하잖아요. 감는 슈팅이나 이런 거. 최, 최석현 선수도 중앙 쪽에 가담해서 오른발 슈팅하는 거. 이런 것들을 위치를 바꿔가는 거죠. 네. 이 선수가 빠, 측면 빠지면 이렇게 오는 거죠. 네. 그러면 사실상 위치 고정이 안 돼 있는 거고, 또 바꿔서 말하자 그러면 이 선수들이 올라오더라도 이 선수들이 중앙에 들어가 버리면 되니까. 네. 이런 형태를 쓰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애초에 시작할 때는 배치가 어, 측면에 돼 있는 반대발 수비수들이지만 이 선수들이 계속 반대발 수비수들이 바깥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중앙 쪽으로 가담할 수 있는, 다른 선수들을 살, 중앙 쪽으로 살려줄 수 있는, 결국에 이 중앙을 좀 더 노려보겠다는 측면에서 이 반대발 윙어들을 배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윙백들을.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어, 필요한 부분이 아무래도 이 선수들이 높이 올라가서 높은 위치에 있어야 이제 이런 패스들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당연히 이 선수들이 어, 미드필더들이 이제 중앙 쪽에서 움직여야 되니까 이쪽 측면 공격 전개 쪽은 이 선수들이 그 센터백에 있는 좌우에 있는 스토퍼들이 양쪽으로 넓혀서면서 어, 조금 더 이제 그 형태를 갖춰주는 거죠. 그러니까 포백이면 이렇게 되면 포백에서 이렇게 되면 사실 이 거리가 너무 멀어지잖아요. 패스 깊이가, 길이가 너무 멀어지고 이런 데서 잘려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바뀐다? 이 선수가 이렇게 오고, 이 선수가 이렇게 오고, 이 선수가 이렇게 내려가죠. 근데 이게 쓰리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서 있는 거죠, 울산 같은 경우. 근데 이가 보야니치라든지 정우영 선수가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에서 이제 활약을 할 수 있는 선수니까 이 선수들이 지금 이진영, 고승범 자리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사실 이거를 어 상대방의 그 대응에 따라서 어 어떤 식으로 바꾸느냐는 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톱 팀인데, 원톱을 쓰는 팀인데 세 명이나 있으면 좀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변형 쓰리백처럼 정우영이 올라왔다가 내려갔다 한다든지 보야니치가 올라왔다 내려갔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어, 이 선수들이 투톱으로 수비를 하려고 그러면 셋으로 바꿔주고, 혹은 이 선수들이 좌우로 쭉 벌려야 될 때는 이 선수가 잠깐 내려와서 이렇게 벌릴 수 있게 해주면서 공이 앞으로 전개되고 나면 자연스럽게 여기 들어오고 이 선수들은 다시 뒤를 지키는, 해서 변형 쓰리백 형태, 예, 울산 팬들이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라볼피아나 형태를 이럴 때 쓸 수가 있겠죠. 물론 라볼피아는 일반적으로는 뭐 빌드업 할 때 쓰는 전술이라고 하지만 하여튼 그런 형태로 변형 쓰리백을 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잘 안 됐어요. 전반전은 잘 안 됐고 시도는 몇 번 하는 것 같았어. 근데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쉬운 점이 있었고, 근데, 근데 이제 후반전 들어가지고는 이게 아, 얘네들이 좀 어색해하는구나, 이걸 빨리 캐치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강상우 선수가 오른쪽에 들어오고 왼쪽에 조현택 선수가 들어오면서 이제 정발 윙어들로 바뀌었죠. 정발 쪽으로. 그러니까 왼, 왼발잡이가 왼쪽에, 오른발잡이가 오른쪽에 가는 형태를 바꿨는데, 그게 오히려 좀 더, 어, 제주를 압박하는 데는 좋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번 생각해보면 사사이를 공략해서 그랬던 거 아닐까? 그러니까, 어, 포메이션이 만능이고 포메이션을 새롭게 짠다 그래서 완벽한 축구가 나오는 건 아닌데, 그래도 포메이션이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지금 생각해보면 어, 울산의 공격진이 셋이었죠. 이렇게 바뀌었는데 삼 사 삼 이 이렇게 공격진이 셋이고 여기가 넷이잖아요. 삼 대 사 싸움인데 이 선수들이 측면을 넓게 써주면서 조현택이 올라와주고 강상우가 넓게 올라와주면서 계속 가담을 해주면 이 선수는 힘든 거예요. 여기도 막아야 되고 여기 넓혀지니까 이 선수가 또 막아야 되고, 그럼 얘는 누가 막아? 말컹. 그러다 보면 자꾸 이제 이런 자리들 쪽에서 공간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이쪽을 딸려나가기보다 제주는 이 안쪽을 지키는 걸 좀 주로 선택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강상우 선수 쪽이나 조현택 선수 쪽에서 어, 찬스들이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로스가 많아졌고 그것 때문에 이제 파생되는 기회들이 많아졌고, 예. 그런 데서 울산이 결국에는 음, 하이라이트만 돌려보셔도 많은 찬스를 만들었고 잡았고 또 득점할 수 있는 기회를 어, 골, 그, 어, 저기 뭐야. 골은 한 골밖에 안 들어갔지만 어, 제주에 비해서 훨씬 많은 어, 득점 찬스들을 만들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더 어, 골 결정력이 좀 있었다 그러면 말컹이 특히나 이제 이번 경기에서 좀 안 터졌는데 한 골만 터졌다라 그러면 좀 더 쉽게 갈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거는 일리는 있어요.
근데 좀 난이도가 있는 전술이긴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측면으로 그 역발, 역발 전술 말하는 겁니다. 역발 윙백 전술. 이쪽으로 투입될 때 중앙 쪽에 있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좋아야 아까 말씀드렸던 돌려치기가 가능해지거든요. 돌려치기가 가능해지는 거고, 이 선수들도 본인들이 공을 잡았을 때 어디다 공 줘야 될지 이런 것들을 선택지들을 빨리 찾을 수 있도록 본인들이 익숙해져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자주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전술적으로 변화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이런 거에 적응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그래도 울산 선수들이 개개 능력이 있고 어, 이제 흔히 말하는 짬이 있는 선수들이 많으니까 이런 것들을 어, 빨리 해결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좋게 봤던 것들은 이렇게 이쪽 선수들이 넓게 쓰고 넓, 위치가 넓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앙 쪽이나 미드필더 쪽에서 특히나 자주 보였던 건 트로야크하고 이진현 선수, 아니 고승범 선수도 몇 번 시도했고, 이런 선수들이 여기서 그냥 반대로 쭉 때려줘가지고 여기다 연결시키는 거. 최석현 선수가 전반전에 잡으려고 하다 못 잡는 장면이 꽤 많았죠. 근데 이런 장면들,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와서 결국에는 측면을 당겨놓고 이제 이 선수가 이제 들어가서 돌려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뭐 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주면 좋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넓게 쓰겠다는 의지가 보여서 그 점도 어, 전반적인 팀 전술에 잘 맞아 들어가는 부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후반전에 이제 서명근 선수 올라와서 중거리슛 때린 장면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어, 제주가 사 사 이 이거나 혹은 뭐 꼭 사 사 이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세 명 수비수를 뒀을 때는 아무래도 이 선수들이 뒤에 숫자가 많이 있다 보니까 공간이 열리고 밀고 올라올 수 있을 때는 이 선수들이 올라와서 뭔가를 해줘야 되거든요. 사실. 그래야지 공격이 원활해져요. 그냥 아 우린 쓰리백이니까 뒤에 있어야지 생각 안 하고 생각 안 하고 우린 셋이니까 뒤에 있어야지 이런 식으로 축구에서는 숫자 싸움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데, 서명근 선수 딱 올라오는 걸 보니 그래도 아 이거는 울산 선수들이 음 뭔가 이렇게 숫자 싸움이라든지 이런 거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조금 희망을 가지고 아 기대를 가지고 보셔도 될 만한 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주 같은 경우는 좀 제가 드릴 말씀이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그냥 단단해요. 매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단단해. 단단하기만 한 것 같아요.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어 저는 좀 어 제주 같은 경우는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골 스코어러가 없다는 점을 아쉽게 생각해요. 유리 조나탄이 여러 가지로 뭐 단단하기도 하고 등도 잘 서주고 등도 서, 서줄 수 있고 높이도 좀 있고 이런 선수지만 이 선수가 득점력이 좋은 선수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분산해 줄 만한 선수가 없다는 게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이제 김준하가 좀 뭔가 번뜩이는 게 느껴질 정도이고, 남태희 선수도 좋은 선수고 드리블 뭐 능력이라든지 이런 게 있지만 이 선수가 또 굉장히 많은 골을 넣는 유형의 선수는 또 아닌 것 같고, 그다음에 또 최, 최근에는 이 형태도 좀 제가 보기엔 좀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좀, 그러니까 티아고도 영입됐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 느껴지는 게 측면에 있는 공격수들도 좀 아쉬워요. 유인 선수도 열심히 하되, 열심히 하긴 하지만 날카로운 유형은 아닌데 이게 지금 전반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팀 자체가 많이 뛰고 단단한 건 알겠는데 해결을 해줄 만한 선수가 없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어, 이 포메이션 자체도 이번 경기에서 장민규 선수가 미드필더로 거의 나왔던 것 같은데 이창민 선수랑 장민규 투미드를 세우고 여기에 지금 이제 남태희 선수가 어, 뭔가 공격형 미드필더가 되는 느낌인데, 그러니까 중앙 쪽에 유리랑 남태희 선수한테 너무 많은, 예, 그냥 공격에 부담이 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대체로 이제 제주가 삼, 뭐 쓰리백 쓰고 잘 될 때를 생각해 보시면 그래도 윙백들이 공격력 발휘가 좀 돼 있고, 그러니까 안태현 선수라든지, 아, 예전에 있었던 뭐 저기 안현범이라든지 이런 좀 그래도 빠르고 공격적으로 도, 안태현 선수가 공격적으로 좀 아쉽긴 한가? 어찌됐든 그런 공격적인 윙어들이 윙, 예, 윙백들이 있음으로 해서 측면 쪽에서 크로스라도 날카롭게 시도하고 돌파할 수 있는 유형의 선수들이 있음으로 해서 측면 쪽에 힘이 살고, 이렇게 측면 넓게 쓰면서 중앙 쪽에 이창민 선수한테 들어왔을 때 이제 여, 여기서 이제 뭔가가, 그러니까 결국엔 측면과 중앙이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잘 가는 장면이 많았는데 그게 지금 좀 밸런스가 깨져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다 잘 뛰는 선수밖에 없고 뭔가 넓게 쓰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중앙 쪽에서 좁은 데서 막 뛰어들어가면서 침투해가는 느낌도 아니고, 예, 그런 좀 애매한 팀이 돼버린 게 아닌가라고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좀 저는 순위에 반영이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제주는 제가 느끼기엔 그래서 갈 길이 좀 먼 것 같습니다. 이게 무너질 것 같은 팀은 아닌데 그렇다 그래서 위로 올라갈 것 같은 팀도 아닌 것 같아요. 예, 지금 순위 보니까 구 위거든요. 예. 뭐 위랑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뭐 문제 그렇게까지 문제라고 볼 수는 없지만, 예, 그게 또 그렇다 그래가지고 또 좋다고도 할 수 없는 상황인 거는 같습니다. 네, 득점력이 좀 부진하다, 득점력이 부족하다라는 점 좀 얘기해드리고 싶었어요. 아, 그리고 또 이제 울산 얘기 하나 빼먹었는데, 울산은 그래도 김판곤 감독님 때보다는 오히려, 오히려 좀 밸런스가 잘 잡혀 있는 느낌입니다. 울산, 그러니까 김판곤 감독님 때는 안 되면 막 올라가가지고 막 밸런스가 깨져서 역습당하거나 이런 어떤 앞쪽이 너무 가 있고 한 골 넣고 나면 다 뒤에 와 있고 이런 어떤 극단적인 밸런스였다 그러면, 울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번 경기에서 구십 분 정도는 그래도 꾸준하게, 아, 전반적으로 앞뒤 허리, 앞하고 허리하고 뒤가 그래도 밸런스가 맞게 잡혀 있었던 거, 그거는 좀 높게 평, 괜찮게 평가할 수 있었던 점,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말씀드리면 오늘, 어, 전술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 다 말씀드린 것 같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심판 얘기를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결국에 이제 핵심은 그거죠. 아, 그죠? 몇 분이었죠? 후반전 찾아보겠습니다.
후반 이십칠 분이죠. 그러니까 후반 이십칠 분 루빅손의 득점으로 기록된 그 장면이 오프사이드인가 아닌가. 그러니까 뭐 요지는 그거예요. 페널티 박스 안에서 루빅손 선수가 슈팅을 시도했고 그걸 김동준이 막았고 그게 골문 쪽으로 흘러 들어가는데 에릭이 들어와서 어, 발을 뻗었고, 근데 그게 어, 김동준 선수가 이미 소-, 공을 쳐낼 때, 어, 그 에릭 선수의 발에 닿은 거랑 상관없이 득점이 됐기 때문에 어, 이게 오프사이드냐 아니냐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결국에는 뭐 규정상으로 봤을 때는 그거잖아요. 그 오프사이드가 되는 그 규정이 그 오프사이드에 있던 위치에 있던 선수가 공을 향해서 도전하는 행위를 하는 경우에 오프사이드가 불릴 수가 있죠. 네. 그죠? 근데 이미 골이 들어가 있는데 이 선수가 도전을 했다. 그러면 이미 골이 들어가서 득점이 되는 순간 인플레이가 아니게 되니까, 그러니까 오프사이드가 아닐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좀 해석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주심의 음, 판단이 들어갈 수 있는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스포츠에서는 어, 규정이 정해져 있지만 이게 모든 거에 딱 그 다 모든 상황을 다 규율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설명드리자면 어, 규, 오프사이드 규정집에 이렇게 규정해놨다 그러면 명확했겠죠. 슈팅을 시도해서 골문을 넘었을 때, 골, 그러니까 슈팅을, 에, 오프사이드에 있던 선수가 어, 쇄도를 했는데 그 골이 이미 골라인을 넘었던 경우 옵사이드로 볼 것이냐 아니면 옵사이드로 보지 않을 것이냐에 대해서 옵사이드로 본다 라고 하는 규정이 있었다 그러면, 예, 골라인을 넘었다고 하더라도 옵사이드 위치에 있던 선수가 도전했다면 옵사이드로 본다 라는 규정이 있었으면 이게 해결이 간단했겠죠. 근데 이제 이게 그렇게 규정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수만 가지 상황이 나오고 수없이 많은 장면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해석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그 경기 끝나고 하도 시끌시끌해가지고 이제 커뮤니티 돌아다니니까 봤는데, 예전에 그 수원에프씨랑 누구 경기였는지 모르겠는데 전북이었나? 근데 그때 뭐 그 골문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에 싸박 선수가 덤벼들었는데 그게 그냥 싸박 선수 발에 안 닿고 그냥 들어가서 어, 옵사이드가 선언이 안 된 적이 있었어요. 네, 그거랑 비슷한 유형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 근데 그거랑 또 비슷하다고 보기엔 이번에는 에릭이 김동준 선수랑 거의 겹쳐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라는 그런 장면이 이제 또 꼭 들어맞는 장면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좀 해석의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박병진 주심이 좀 가서 한번 봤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꼭 골라인을 넘었다는 이유만으로, 왜냐면 지금 이제 울산 쪽에서는, 울산 팬들께서는 이거 골라인 넘었는데 뭐 이미 뭐 인플레이가 아니잖아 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고, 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안타까워하시는 제주 팬들은 아니 근데 접근해온 건 사실이고 김동준이 안 왔다 그러면 좀 더 빨리 움직일 수도 있었던 거 아니야? 충돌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장면은 김동준 선수가 팔을 뻗긴 뻗었는데 그때 이미 에릭이 접근해오고 있었던 상황이거든. 그잖아요. 그러니까 에릭이 없었다 그러면 더 과감하게 움직일 수도 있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충돌 조금이라도. 근데 그 영향 미치면 옵사이드가 불려야 된다는 게 지금 그 도전에 대한 그걸 규정해 놓은 취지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어 양쪽 다 일리는 있다고 생각해요, 주장이. 근데 그렇다 그러면 심판을 생각한다 그러면 심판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최종적인 판단을 내리는 사람이고, 그잖아요. 그다음에 이걸 해석해야 되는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 저도 이제 로스쿨 나와서 변호사 일을 하니까 법이라는 거나 규정이라는 거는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걸 해석을 해야 돼요. 해석을 누가 하겠어요, 보통? 보통 변호사들은 판사들이 이제 해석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따라가죠. 대법원의 판례가 있고, 혹은 법제처에서나 이런 데서 행정적으로 해석을, 행정법을 해석을 해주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해석하는 주체가 있는 건데, 여기서는 그 해석을 주심이 안 함으로 해가지고 논란이 좀 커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 요거를 본인이 보고 나서 판단을 했다고 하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냥 골라인 넘었다고 해서 옵사이드가 아니야 라고 하기엔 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그냥 제 개인적인 사견을 묻는다 그러면 저는 옵사이드를 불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왜냐면 그 라인을 넘고 안 넘고 전에 에릭이 너무 접근해 왔다는 게 명백했고, 그 다음에 이게 에릭이 그 실제로 볼에 달까 말까 하는 정도까지 됐기 때문에, 네. 그런 장면이지 않았을까라는 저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 쪽에서 좀 억울해했던 게 좀 이해가 가긴 하고, 만약에 근데 이게 어 골라인을 넘었으니 이제 이미, 이미 인플레이 상황이 아니야 라고 해서 판단을 내렸다 그래서 제가 그게 백 퍼센트 틀렸다, 이거는 또 모르겠어요. 네. 그거는 저도 백 퍼센트 틀렸다 이렇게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석의 여지가 있었는데 좀 불만이 있을 수 있는 판정이었고 어려운 판정이었고, 하지만 그냥 이런 거를 좀 주심이 그 브이에이아르이 있으니까 한번 돌려보면서 해석을 좀 더 제대로 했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막 그 마이크 잡고 하잖아요. 그걸로 좀 설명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저는 이렇게, 나는 이런 이런 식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했다 했다 그러면 좀 더 명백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쉬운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네.
하지만 확실한 거는 그 전남하고 천안 경기에서 나왔던 오심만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걸 뛰어넘을 오심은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뭐 정말 자격이 없는 판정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뭐 제 나름대로 울산하고 제주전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주말에 또 울산 팬들께서는 얼마나 더 나아진 경기를 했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